자, 여러분들 경복궁 하면 딱 떠오르는 건물이 있죠? 네, 바로 근정전. 저 뒤에 보이는 이 건물, 아, 이 조선의 센터, 경복궁, 경복궁의 센터, 근정전. 저는 지금 그곳 근정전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어, 사실 경복궁 하면 딱 떠오르는 인물이 있어요. 임진왜란때 불탔던 그 경복궁을 중건했던 인물, 바로 고종의 아버지죠. 흥선대원군입니다. 자기의 아들 고종, 그 고종의 왕권을 강화시키겠다. 그래서 이 경복궁을 중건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대규모의 역사이기 때문에 돈이 엄청 많이 들어요. <laughs> 돈이 없어? 그럼 돈을 찍어내! 라고 해서 찍어낸 돈이 뭐냐면 그게 바로 당백전이라는 거예요. 일당백! 일당백! 오! 백 배의 가치가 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지금 오만 원권이 고액화폐잖아요. 백 배면 얼마니? 오만 원에 오십만 원, 오백만 원. 와, 오백만 원 지폐가 발행이 된 겁니다. 엄청나죠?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물가가 올라가고 화폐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죠? 인플레이션 현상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. 또 돈을 더 모으기 위해서 뭘 했냐면 기부금을 걷어요. 그때 그 기부금을 뭐라고 불렀냐면 원납전, 원에서 납부하는 돈. 네, 그 원납전인데 사람들이 기부금 내기 쉽지 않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근데 내라고 하니까 내야 되고 이게 할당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원망하면서 냈다라고 해서 원납전이라고 부르기도 했답니다. 자, 또 하나 나무 보이시죠? 이 나무, 이 나무를 어디서 가져왔냐면 양반들의 그 묘지림을 베어가지고 옵니다. 자, 이러니까 양반들이 내고 싶지 않은 돈 냈죠. 자신들의 어떤 그 묘지림 이게 벌채 왔죠. 기분이 안 좋은 거야. 이런 경복궁 중건 과정 속에서 흥선대원군에 대한 어떤 반발 이런 것들도 꽤 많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게 근정전 한번 둘러보셨는데요. 이 건물을 보시면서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의 아들에 대한 사랑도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